아름다운 결핍, 시 김상훈, 낭송 박영애. 바람 먹은 눈 머리에 이고서 있으려니 고개가 무거웠나 보다. 겨울 숲이 은박지처럼 구겨져 있다. 능선을 오가며 재빠르게 난을 치고 한 점 획으로 사라지는 개똥 집바귀. 광활한 하늘을 질주하는 바람이 흔들림 혹은 나부낌으로 생의 추운 날들을 하루하루 불태우며 눈 오는 길과 햇살 내리는 길목에서 여전히 지상과의 시비를 멈추지 않는다. 양지의 곁 햇살이라도 쬐고 싶지만 얼게 하는 것은 곧 풀리게 하는 일. 닿고 지나가는 시선마다 황량한 것들이 아낌없이 제살 발라가며 중풍든 겨울산과 활알 불륜을 맺는다. 아름다운 태양이 어디 따로 있으랴. 해빙의 결을 깨고 불륜의 씨가 잉태한다.
아, 알겠다. 이제야 비로소 알겠다. 너도 파랑꽃, 너 때문이었구나. 구겨진 숲이 옥고를 치르는 이유.